11월 11일 월요일, 오늘도 문어낚시 시작합니다. 오늘도 어장요. 오늘은 바람이 더 없어요. 날씨 좀 좋네요. 오늘부터 아마 수요일까지 날이 좋은 것 같고 수요일 오후부터 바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엔 쌀쌀하니까 옷 두껍게 입고 오시고요. 해가 뜨고 나면 반응이 조금 많아지고 지금은 이제 있는지 없는지 체크 중입니다. 오늘도 큰 씨알 마리수 많이 나와서 다 많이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열심히 돌아다녀 보고요. 오늘도 화이팅! 오늘 첫수 사이즈 한번 재보죠. 자, 머리 살짝 걸어주세요. 아니면 다리나. 그렇지. 아이, 빠졌다. 제가 할게요. 손만 있겠대. 떠둥. 이야, 요 잡으세요, 여기.
몇 킬로예요? 얼마나 나옵니까?
1kg 오버요, 일단. 챔질 좋아요. 이런 챔질. 자, 가프가 필요. 여기 덩치급들. 야, 파닥파닥합니다. Good shot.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손맛 있겠습니다. 아, 챔질 너무 좋았어요. 자, 그대로 올리세요. 다 걸렸다, 다. 다 걸렸다, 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들어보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가프 해드려야죠. 어이구, 헤드샷. 자, 침착하세요. 자, 요리 오세요. 자, 한 마리 추가. 아이고, 잘하십니다. 오늘 장원, 현재 장원. 오, 자, 낚싯대 줄 좀 푸세요. 푸세요, 푸세요. 자, 무슨 일이고? 갑자기 <laughs> 무슨 일, 왜 3년 탑니까? 무슨 일이고? 오늘 어복 잘 챙겨 오셨네요. 와, 진짜 어복 터지셨네요. 와, 무슨 일이고, 이거? 에이, 바닥 아니고 감기십니까? 예, <laughs> 네 마리째. 우와. 어복 오늘 장난 아니십니다. 와, 어르신 현재 장원 연속 계속 장원. 아유, 일단 자, 문어부터 넣으시고요. 선수 한 마리 올라옵니다. 선수 한 마리. 아, 맛있는 라면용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왔어요. 사이즈가 조금 돼 보입니다. 와, 와, 이거 낚싯대, 와, 처박습니다. 처박아. 와, 문어가 진짜 이제 큰 손만 보여줍니다. 자, 다 올라왔어요. 가프 한 손으로 이 밀어주기가 힘드네요. 와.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자, 요 분도 떨채가 천천히 하세요. 클수록 천천히 하세요. 클수록. 아, 드롭봉 하리 위 밑에, 오호. 자, 여기, 자, 요것도 사이즈 제법 <laughs> 크다. 낚싯대 부러진다. 그렇지. 줄 푸시고, 바닥 놓고. 천천히 감으세요. 요, 걸어보세요, 한번. 그렇지. 그렇지. 꼽으세요. 됐다. 놓고, 놓고, 놓고. 야, 이 700. 자, 700. 700. 요, 떨채, 떨채. 감아보세요. 아, 어장줄에 걸렸어요. 아, 어복 대망이십니다. 어복 대망. 와, 현재 1등. 자, 보세요. 초보님들 잘 보세요. 이렇게 낚싯대만 해갖고 하면 안 돼요. 잘 보세요. 스풀이 안 감기죠. 스풀이. 핸들만 돌리고 계신 거예요. 핸들만. 드랙을 쪼으시고요. 낚싯대를 감지 말고 들어보세요. 감지 말고 들어보세요. 자, 안 들리죠? 그건 뭘까요?
아이고, 걸렸다.
바닥요, 바닥. 그래. 그러니까 감을 때.
아까 올라오던데, 또, 그거.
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우와, 낚싯대 그냥 꼬라 박습니다, 이거 진짜. <laughs> 꼬라, 낙자, 어장하고 멀리서, 자, 쳐서 온다. 우와, 으차! 나이스 샷! 아, 멋집니다. 잘생겼어요. 와, 차가워. 연달아 두 마리. 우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것도 재어 드릴게요. 이것도 분명히 키로가 넘어요. 천천히 감으세요. 자, 옵니다. 문어가 오면서 저항을 펄럭펄럭 찹니다. 자, 다 왔어요. 추가합니다. 잘하셨어요. 문어들이 이제 이렇게 게 먹다가 올라오기 때문에 훅이 잘 걸리면 챔질만 잘하면 잘 올라옵니다. 그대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그렇지. 자, 들어보세요. 오따. 사이즈가, 아, 천천히요. 급할 거 없어요. 미리 몇 점대지? 자, <gasps> 우와. 물속에서 <laughs> 낙하산을. 와, 손맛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요대로 들어갖고 사진 하나 찍고, 요 드세요. 요 드세요. 그러면 훨씬 가볍죠. 자, 됐어. 1.3kg, 1.26kg 왔다 갔다 합니다. 퍼덕퍼덕 하니까. 요 들어보세요. 인증샷. 여기 잡아주세요. V! <laughs> 아니에요. 와, 얘도 키로 가까이 되는데 키로는 안 되겠네요. 나 여유줄 감는 거부터 보고 있었거든요. 여유줄 감는 거부터 보고 있다가 챔질하는 거 다 봤는데, 와, 벌럭벌럭 한다, 벌럭벌럭해. <laughs> 흉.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아, 일행분 드디어 이제 다 잡으셨다. 아하. 요것도 재볼게요. 사이즈가. 예, 들어보세요. 온 동네방네 자랑해야 돼요. 나도 잡았어. <laughs> 자랑해야죠. 자랑해서. 손맛 있죠? 오, 1kg, 1.1kg 나오고요.
빠졌다. 야무지 챔질했는데.
야무지 챔질하면 안 빠집니다. 챔질이 어설프면 그렇습니다. 챔질 좀 더 세게. 점심 먹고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역시 오늘도 한국 사람은 밥심. 밥 먹으면, 밥 먹고 나서는 문어가 나옵니다. 오, 아직도 많이 남았을까요? 저 보인다.
낚싯대를 던져요. 바닷속 깊이 깔리죠. 물 위로 하루를 떠다녀요. 문어 잡으러 가요. 해 뜨고 바람 불죠. 바다 위로 파도 춤추고 눈부신 태양 아래 문어를 잡으러 가요. 돌문어 어장낚시 편안하게 즐겨봐요. 통영한나호 행복 찾아 떠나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루 가득 웃음 넘쳐요. 배 위에서 춤추며 문어 잡고 이야기 나눠요. 문어들이 춤추죠.
그늘 아래 숨죠. 우리는 기다려요. 문어가 걸려주길. 돌문어 어장낚시 편안하게 즐겨봐요.
11월 11일 월요일 철수합니다. 아, 오늘은 마리수가 안 됐어요. 아침에 기록급들이 갑자기 쏟아 우두두 나오길래 잘 되겠다 싶었는데 점점 점심으로 가면서 마리수가 떨어졌어요. 정산의 시간입니다. 정리하면서 입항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아, 씨알은 좋아진데 마리수가 떨어지니까 마리수는 마음속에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평균 5수 5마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오전 야간 다 준비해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추우니까 옷 두껍게 입고 오시고요. 복돌은 20보, 25, 30보 있으시면 되고요. 마칩니다.